5위는 이제 SK.
SK.
SK는 반등 여지가 있으면 저는 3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SK가 뭐 사실 올해 우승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럴까요?
왜냐면은 안영준이 일단 커요, 제가 봤을 때.
저는 이제 모비스와 SK가 2위 쟁탈전을 끝까지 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합니다.
공백이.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저도 4강까지는 보는데 얘네들은 뭐 우승을 노리는 팀이니까 사실은.
네. 네. DNA가 있으니까 몰라요.
그죠, 그죠, 그죠.
왜냐면 최성원이가 step up에서 왔고 오히려 최원혁이가 앉아있을 정도로 지금 사실 최성원이가 최원혁을 안 쳤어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뜻은 뭐냐면 최원혁이 못해졌다가 아니라 최성원이가 어디 하위권 팀 주전까지까지는 올라왔다.
그러니까 최원혁 같은 경우도 사실 나름 진짜 오래 살아남고 있는 애거든요.
네, 많이 늘었어요. 네.
그 수비로 잠깐 잠깐 나가가지고 받아주는 수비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two-man game을 하더라고, 최성원이 이제는 이제 two-man game을 해서 그림을 그렇죠.
상무 가서 배워왔나 봐.
예, 그래서 좀 최성원의 복귀가 조금 큰 것 같고, 모르겠어요, 이제.
상무에서 배워왔나 봐. 뭐 근데 게임을 바꿀 정도는 아니어서 걔는 눈 못 떠요, 제가 봤을 때.
예, 중간에 뭐 김영빈 정도가 눈을 떠야 되는데 안 될 것 같고, 예, 눈 못 뜰 것 같고, 최부경은 거기일 것 같고, 예, 거기까지일 것 같고, 예.
너무 붙어 와가지고 최부경도 사실 이제 걔는 이제 내려갈 것 같고, 사실은 뭐 원희하고
아니면 최준용, 김선형, 쎄뻑 말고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우승이 좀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실 최준용하고 김선형도 이제 제가 봤을 땐 정점에서는 사실 좀 최준용 말고 김선형 같은 경우는 사실 내려왔어요 지금.
예, 굉장히 좀 내려왔죠. 예.
그러니까 이제 최준용 하나가 안영준이 그래서 난 있어야 한다고 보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롤 플레이어, 막강 롤 플레이어인.
안영준이 있으면은 뭐
아, 우승하려면 사실 뭐 다섯 포지션 다 완벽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사실 이 옵션 윌리엄스 용병도 사실은 조금 떨어지고 그 우승 경쟁 하려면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 4강까지는 보는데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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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렇죠. 거의 최하위권이죠, 사실. 예. 그러다 윌리엄스를 바꾸기엔 좀 그래요. 성실하기도 하고 우승 멤버기도 하고.
그만한 용병이 없어 지금.
예. 없어요. 예. 아, 그래도 SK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만 우승하기 힘들 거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렇게 전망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승하기 힘든, 예.
자, 4위 캐롯.
캐롯. 예.
야, 저는 김승기가 잘하는 건지 아니면 다라고 생각을 하죠.
이거는 저는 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김승기가 사실은 이제 전창진 사단이었거든요.
네. 또 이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근데 전창진한테 내가 명절마다 가서 절해야 하고 사실.
똑같은 스타일인데 업그레이드 됐어요. 예, 그러니까 예, 왜냐면 전창진은 또 역겨운 꼬라지가 있는데 사실, 예, 한번 게임을 던져.
요새 농구를 좀 접목시키고, 한 번씩 해주고.
내가 화나고 게임을 한 두세 경기 던집니다. 근데
근데 저는 그것도 사실은 한 번씩은 이해는 돼요.
네.
감독 입장에서.
김승기 감독님의 꼰대도 있고 요즘 형님 마인드도 있고 둘 다 써요.
그죠?
예.
근데 캐롯이 좀 잘 나가는 이유는 일단은 전 전성현이 FA 버프 받고 조금 더러운 줄 알았거든요.
네. 더 늘었어요.
근데 얘는 내가 봤을 때 KBL에서 탐슨이야 거의. 밑도 끝도 없이 던지는 것 같은데 존내 잘 넣어요 진짜.
저는 커리로 봐요. 저는 그 정도면 커리로 봐요.
아까 전성현은 키가 190인데
그러니까 KBL 기준 커리야. 왜냐면 예, main ball handler도 하잖아요 지금. 예.
지금은 걔 막 two-man도 하고 하더라고.
이정현 저리 보내버려요.
응.
내가 할 테니까.
근데 이정현도 너무 잘해.
예.
걔도 사실 2년차 징크스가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해요 이정현도 지금.
이정현 진짜 대단한 게 이대성이랑 뛰면은 이렇게 하는 게 팀에 도움된다. 그리고 또 그러니까 뭐냐면 잘 맞춰줘요.
<laughs>
그러니까 고집 부리고, 아, 나는 이런 스타일이니까 난 이렇게 할 거야. 니네들 알아서 해. 난 몰라. 성적 몰라. 이게 아니라, 팀이 이기려면, 예, 그리고, 아, 이뻐요.
그게 아니야. 애가 착해.
선이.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제 KBL 기준으로 운동 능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정현이가 사실.
그죠, 그죠.
예.
프로필이 187이니까 사실은 뭐 한 185나 될 거야.
예. 그리고 발이, 와, 진짜 빠르다 이런 느낌도 없어. 막 오재현이야 이런 운동 능력이 막 김선형이나 오재현처럼 그걸 주지도 않았어, 사실.
그지, 그지. 까드치고.
예, 그러니까, 아, 물론 좋지.
그러니까 그지, 좋지.
그러니까 좋은데, 예, 좋은데 프로 기준으로 그냥 평범한 그걸 가지고 있는데 불구하고 솔직히 김진유가 더 좋잖아, 운동 능력은.
김민석. 그죠, 그죠.
예, 운동 능력은.
운동 능력은. 걔도 이제 가드로서 이게 이제 시야도 좀 없고 이게 없지, 이게.
예. 예, 비교가 좋진 않은데. 예, 근데 이제, 아, 그런 부분들이 좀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용병도 로슨 진짜 아니었잖아요. 솔직히
아니었는데 김승기가 난 만든 것 같아, 어느 정도. 이게 step up을,
나 너네 뽑을 테니까 너 몸뚱이 만들어 와였어요. 그래서 bulk up 해왔어요.
그러니까 로슨이 잘 되니까 사실 백업 용병에 사이먼이면 훌륭하거든요, 이게.
네. 어차피 10분 15분 뛰면 되니까. 예.
나이가 많다고 해서 기량이 떨어지진 않아요. 체력이 떨어지니까 기량이 떨어져 보이는 거지.
네.
근데 그 한 10분 받아주면 그 10분은 전성기처럼 한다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사이먼 충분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용병도 좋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최현민을 TJ 터커 같은, 맞아요.
예. PJ 터커?
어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터커 같은 플레이를 해줘요. 그러니까 그 최현민이 쏘는 슛은 캐롯 입장에서 보너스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안 들어가도 너는 어차피 승패에 가담하는 선수는 아니다.
그러니까 KCC에서 나와가지고 잘 된 거야.
예, 그래서 너는 나오는 거 김승기 만나서 잘한 거지, 정확히 말하면.
그지, 그지.
예, 왜냐면은 강을준 감독님 있을 때는 거의 안 썼으니까 사실.
<laughs>
예. 또 이대성을 버리긴 쉽지 않잖아요.
그런 거예요.
아, 솔직하게 선수도 없는 이 캐롯이 좋은 팀도 아니고, 솔직히 이번에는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말했잖아요.
그쵸, 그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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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난 20승만 할 거다. 나는 한 7, 8위 할 거다.
그거 구라요.
네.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챔피언 결정전도 세법으로 갈 수도 있다.
갈 수도 있어요.
이상해 여기는.
그러니까 캐롯은 뭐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주전 선수단이 좀 얇다 보니까
그러니까 슛 농구게 슛 안 들어간 답이 없긴 해요.
그러기도 하고 이제 조금 퍼질 것 같긴 해요.
예.
이제 한 3라운드, 4라운드 접어들면 낙낙하게 플옵은 가고 4강까지도 뭐 여기도 노려본다.
예. 그래서 저는 5위 정도 예상을 해요. 낙낙한 5위. 예, 플옵은 가는데 4강까지 가는, 예, 노려본다.
예. 예.
3위.
나 진짜 여기가 말도 안 돼. LG. 난 진짜 이해를 못했거든요.
저는 진짜
나 진짜 이해 못해.
진짜 조씨 형제들이 대단해요. 조씨 형제들.
조동현, 조성.
누구 하나 잘한다는 게 아니라, 예, LG는 LG 전 감독이 누구였죠?
뭐 다 잘하나?
조성호 감독이었는데, 윤원상이 step up을 했어요.
미안. <laughs>
예, 그리고 참 이게 간판 스타 안 치기 힘든데 이관희를 처음에 안 쳤어요.
너무 잘하더라. 이관희를 안 써. 잘한 거지.
예, 예, 예.
쉽지 않아.
왜냐면 이관희가 사실은 뭐 야투가 안 들어가서 안 친 게 아니라 two-man game을 그렇게 잘하는 선수가 아니에요.
건반 그것도 그리고 이관희는 이게 이재도하고 이제 둘이 같이 FA로 데리고 왔잖아요.
예. 네.
근데 이재도는 항상 좀 성실함이 눈에 보이고 뭔가 잘하기도 하지만 이관희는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성실한데 게임에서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이 딱 봤을 때는 꼬라지도 낼 줄 알고.
네. 아, 성실합니다, 근데. 예, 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봤어요. 그냥 야투만 좋고 수비 그냥 나쁘지 않는 선수로 봐요. 이관희를.
5억, 6억짜리는 아니지.
예, 그러니까 2억 3억. 2억 3억은 돼요. 야투는 진짜 정확해.
그지.
근데 본인이 그림 그려서 two-man 게임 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야. 왜냐하면 못 묻혀서 레이업을 못 해요. 예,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죠, 그죠.
다 맥스로 그 주접 막 하다가 결국 제자리예요.
연병. 그지.
다 제자리예요. 진짜 잘 보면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멤버십이 이제 조상현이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윤원상, 이승우 이런 애들을 이관희 안 치고 쓰거든 지금.
네, 쓰고 거기다가 이제 굿한 거 바로 쓴 게 아니라 필리핀 데리고 바로 쓴 게 아니라 너 우리나라 형이 되기 전까지는 안 썼어요.
근데 그렇죠.
D리그에 보내고 이제 물론 이제 기사로는 부상이 있었다 뭐 그랬는데 분명히 기량이었거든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뭐 용병은 마레인 이미 검증돼 있었고 그 커닝햄 같은 경우도 NBA 출신이거든요.
네, 머리 좀 우려했는데
아까 그 KCC 제퍼슨 같은 느낌이에요.
예, 머리가 좀 좋아요. 커닝햄이 뭐냐면 야, 내가 아무리 NBA 출신이지만 처음에 좀 적응 못했어요.
아, 커닝햄이.
아, KBL에서 내가 그래도 욕 안 먹고 돈값 하려면 요렇게 하는 게 맞겠다 하고, 그리고 저는 김준일이 농구 역사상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지.
왜냐하면 김준일이 사실 삼성에서 평균 득점 높았어도 수비를 안 했어요.
맞아요.
옛날에는 악발이 컸어요.
지금 꾸준히 해야 하거든.
예, 근데 지금 예, 악바리를 해주고 너 어차피 15분 20분 뛰니까 그때만큼은 이 갈어.
아니 못 뛰니까.
그러니까 코트에 갈어. 그거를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서민수도 부담이 없고, 예, 정희재도 있고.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그 전 감독들이었을 때 메인 선수가 이재도, 이관희, 정희재, 그다음에 저기 서민수 이런 애들이었거든.
네,
근데 얘네들이 이제 그러니까 김준일은 다쳐서 못 나왔지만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 10분 15분 뛰어주면서 자칫하면 니네 애들한테 밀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서민수가 가끔 삐도 나가게 생각하면 바로 정희재가 있고, 예, 뭐 김준일 가끔 마음에 안 들어.
너 앉아 있어야 돼. 그지?
그러니까 비슷해, 막 엇비슷해. 그러니까 여기에 뭐냐면 B 마이너스 B뿔이 한 10명 있어. S하고 A는 없는데 이재도만 A고, 이재도만 다 A고, 이재도만 A고 나머지 그 세 자리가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이재도는 내가 봤을 때 지금 A 뿔이지. 아 진짜 그 나머지는 다 그냥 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 무한 경쟁이니까 잘못하면 앉아 있어야 하고.
네, 괜찮아. 예. 그리고 내가 아까 보니까 나 동호회 올 줄 알았다. 정인덕이도 가끔 나와. 근데 어느 정도 사람 만들어 놨더라고. 예, 너 이거 안 해놓으면은 너 안 썼는데.
조상현이. 근데 뭐 중심은 이재도하고 마레이긴 해요.
예.
이재도가 난 모르겠는 게 그 뱅크 샷 쏘는 거 3점도 뱅크 쏴 가끔.
3점 뱅크 쏘는 거는 그 있는 것 같아요. 슛감 안 좋을 때. 네.
근데 아무튼 이재도가 너무 잘하고 근데 마레이가 유일하게 네가 얘기하는 백인인데도 미쳤잖아.
네. 실패했어요. 예. 오, 좀 달라요. 예. 요키치 같아요.
그지.
예. 슛 안 던지는.
아이 그 뭐라지?
함지훈.
그지. 함지훈.
함지훈이 맞겠다.
운동력이 안 좋은 키 큰 함지훈.
예. 머리가 좋아, 머리가. 예.
그런 느낌.
포스업도 너 집에 갈 때까지 쳐요. 엉덩이로 너 가. 너 저기 같이 앉아있어.
아, 진짜, 진짜.
너 저기 S석 앉아있어까지 친 다음에 넣어요.
진짜 막, 라건아랑 붙는 거 봤는데, 라건아를 엉덩이로 끝까지 밀더라고.
예. 끝까지 밀어요. 너 힘 좋은 거 알아?
지가,
근데 난 더 좋아. 너.
근데 얘네들도 내가 봤을 때 6강 갈 것 같은데, 얘네들은 난 이상하게 LG라서 믿음이 안 가.
그래서 한 4강은 좀 힘들고 한 6강은
4강은 힘들고, 아니 의외로 막 3, 4위도 할 것 같아. 근데 의외로 upset 당할 것 같아.
근데 upset 당해.
Upset 당할 것 같아. 왜냐면 플레이오프는 S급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없어.
왜냐면 이제
여기는 depth가 좋아 지금.
그지. 이재도가 사실 S라고 하기에는 사실 LG가 아무튼 그 정도 될 것 같고.
아, 네. LG가 너무 잘해서 놀래서. 아, 또 이제 쌍둥이 감독. 아, 2위 모비스.
모비스가 그러니까 진짜 말이 안 돼.
네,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여기는 근데 아바리엔토스가 내가 볼 때 한 50에 지금 한 40 정도 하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기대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뭐냐면은 아바리엔토스가 밖에 3점 쓰면 이우석이 예를 들어 속공 뛰고
이우석이 좀 발전했어. 이우석이가 그 미들 점프 쌌거든요. 속공 때? 안 그래요. 이제는 붙여요. 어깨 놓고.
그리고 이 쌍둥이 감독 특징이 뭐냐면은 서명진 같은 애 안 쳐 이제.
네, 그러니까 예, 주전이었죠.
그러니까 못 뛰면 안 친다. 원래 작년 봐봐. 무조건 주전이었어 서명진은.
예.
근데 서명진 안 치고 뭐 구구지라서 안 치고 막
근데 서명진을 안 치게 된 게 다 아바리 때문이에요, 사실은.
김영현 맞아.
김영현 많이 쓰고.
선수 아니라고 봤는데 그 뭐지?
네. 아니, 선수긴 했는데 기회를 많이 못 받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래? 나는 걔가 아니었다. 김영현이 아니라 김동준. 그 모비스 맞죠? 김동준 까드보는 키 작은.
김동준은 진짜 좀 제가 좀 다른 이야기지만 슈팅을 바꿔, 슈팅을 먼저 이렇게 쏘더라고요, 진짜 슛을.
<laughs>
슛을 왜 쏘냐면 이렇게 쏴요, 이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거기다가 이제 용병 트림.
진짜로 저 깜짝 놀랐어요. 거기다가 세컨 용병도 잘 바꿨어요.
와.
와, 근데 프림이 생긴 거에 비해 어려요.
맞아.
에이, 나이가.
걔가 프로 생활 처음이야 지금 여기가.
네, 예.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 라거나 데리고 와갖고 라거나가 처음에 못했거든요. 근데 키우는 느낌이에요. 육성형 정도.
유재학 그 느낌.
유재학이 시키는 것 같아요. 유재학 총감독이니까.
맞아.
그러니까 그냥 개개인으로 이렇게 해갖고 시켜갖고.
그런 것 같아. 조동현만의 능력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아, 모비스는 뭐 함지훈도 잘하고 있고 안 똑똑하면 안 쓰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예 뭐 김현민, 장재석 아예 안 써버리잖아요.
그지.
뭐 이렇게.
아무튼 모비스는 100권 도전할 것 같아요. 네.
네, 뭐 잘하는 팀이다 보니까 짧아집니다, 얘기가. 자, 마지막 1위는 야, 여기는 그냥 우승 후보예요.
이제 마지막.
여기가 좀 앞서가요, 좀 많이. KGC입니다.
왜냐면은
빈틈이 없어요.
너무 주전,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 주전 일변도가 큰 팀이긴 해요.
네.
왜냐면 사실 딱 떠오르는 사람, 자 변준형, 운성곤, 그다음에 박지훈, 그러니까 국내 선수 기준 오세근, 굳이 또 따지면 배병준, 좀 스텝업한 배병준, 방금 변준형 얘기했고,
네. 네. 뭐, 예, 변준형. 예. 그리고 뭐 아만도도 국내 선수로 넣어야죠. 어차피 국내 선수처럼 뛰는, 예.
아반도 여기 말고는 없긴 하지.
근데 1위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프로 모드에서는 조금 이제 이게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
압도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오세근이 부상을 당하지만 않는다 우승인데, 오세근이 사실 부상을 당하면 다른 선수는 1, 2개월은 복귀할 것 같다가 이 선수는 막 6개월씩 가요. 워낙 이제 몸이 유리, 예.
그리고 용병이 일단 스펠맨이 메인인데 난 먼로도 내가 봤을 때는 하위권 팀에서는 메인 써도 될 것 같아.
네.
그 정도로 난 PQ가 너무 좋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운동력은 쓰레기인데 나이도 많이 먹고 근데 사실 걔는 어시스트를 한 10개씩 하는 것 같아.
예. 예.
지가 만약에 스펠맨 오늘 결장이야 이러면 득점보다 너무 좋아. 그래서 용병 밸런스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좀 KGC는 만약에 신승민 같은 선수만 딱 있으면 딱 좋은데 완벽한데. 그러니까 한동희 선수는 머리는 좋고 하지만 기량이 너무 떨어져요. 한동희 선수 머리, 그리고 김철욱 선수는 머리가 좋지 BQ가 좋지 않아요.
음.
기량이나 이런 건 좋은데. 그래서 한동희가 지금 많이 뛰는.
근데 아무튼 KGC도 1위긴 한데 나는 좀 불안 요소가 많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게 뭐 말 그대로 받침 끝나거든. 뭐 누구 하나 부상당하고 하면은 뭐 이게 그리고 너무 그 주전 일변도가 큰 팀이어서
그렇죠. 오세근이나 변준형 둘 중에 한 명만 부상당해도 조금 타격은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어요.
그죠, 그죠, 그죠. 예.
뭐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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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뭐 열심히 할 테니까 좀 재밌게 좀 봐주시고, 네.
네, 잘 봐주세요. 네, 네.
잘해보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구알.